아니, 어디 가는데?
어때? 이 오토바이랑 주파수 맞추는 거? 잉. 어?
Who's that Pokemon?
It's Pikachu!
It's Clefairy! 자, 나 믿어? 자, 우리는 요 앞 다리를 지나 다리를 하나 더 건너서 루인 쪽 섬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확인?
네. 왜 거기까지 가요?
오케이, 확인. 왜냐면 저는 저의 촉을 믿기 때문이죠. 그 자리에 <laughs> 가만 앉아서 안전벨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나대지 말고요. 그만. 저 옆에 가만 좀 있어주세요. 꼭 있어요? 이걸로 갈아탔다.
아래원, 아래원.
아래원? 왜? 아! 아니, 내가 운전할 건데.
어때?
아니, 운전 내가 할 건데.
야, 이 오토바이랑 주파수 맞춰봄. 어? 저기 하나 더 있네.
자. 아니, 왜 안 세워지는데? 어디 가는데?
어때? 이 오토바이랑 주파수 맞추는 거? 잉. 어? 너무 기분 나쁘게 쳐다보지 마라. 어? 어디 그런 눈으로 쳐다보고 있어.
미친놈인가 보네. 머리 다 깨졌어. 마실 것도 없다고.
자, 야, 오토바이는 잉 이거고, 그 버스는 엥 이거라고.
아, 존내 웃겨. 이미 운전하네. 내 뒤에서 백쳤어, 제가. 아, 도라이 같아, 진짜.
오케이.
아무리 봐도.
야, 나 1인칭으로 간다. 1인칭으로 간다. 나 1인칭으로 간다. 나 1인칭으로 간다.
한 번에 잘 건너?
씨발. 뭐?
아, 왜 1인칭으로 가, 또라이야.
오빠 못 믿나? 와! 오빠 믿나? 오빠 못 믿나? 마! 오빠 못 믿나? 아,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어.
아, 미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 엄마.
어때?
엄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마. 앞 좀 봐.
가자, 적토마.
시동 꺼줘.
2번 핑으로 가면 되는 거지, 2번 핑?
시동 꺼, 지금.
잉.
지금 시동을 끄라고. 아니, 어떻게 운전을 이렇게 해.
잉. 지금 딱 내리시면 됩니다. 아! 아. <laughs> 너무 <laughs> 빨리 내렸어. 어이, 구상 두 개야, 개이득이야.
아, 진짜. 아니, 내 가빠랑 내 뚝 왜 이래? 나 누구한테 이렇게 많이 맞은 거지? 내 혹시, 아, 쟤네한테 많이 맞았구나.
아까 전에 걔네들 있잖아. 걔네들 쐈잖아. 야, 나 연료통 채웠다잉. 이건 제2의 적토마 다시 간다.
그치.
야, 안 멈추자. 어! 야, 지금 가야 돼.
어딜 가?
이동해야지.
아니, 씨, 오토바이 안 타고 그냥 걸어가면 안 될까? 아니, 아니야, 걸어가자. 제발, 제발, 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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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제발, 제발 걸어. 아, 시끄러워. 아, 저 또라이인가.
야, 저 가운데 집 꼬라박는다.
안 좋아. 한 2번 핑에서 그냥 세워. 시동 끄고.
오케이. 걔가 분싸 씨발. <laughs> 존나가 분싸 되네. 어? 폭탄 받아라.
아, 짜증나, 진짜로. 정신병자야, 내가 봤을 때. 이상한 사람이야. 우리 오토바이 살렸지?
어딘지 모르는데.
<laughs> 아니, 그럼 안 되는데?
어딘지 모르는데?
살려야 되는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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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맞다. 나 엎어졌지. 오케이, 오케이. 살려놔. 여기 집안에 갖고 와, 여기. 너!
어때? 시야 잘 따라.
어?
시야 잘 따고 있어라.
님은요? 님은 뭐예요? 나한테 시키네. 갖다 놓네.
저 화장실 좀.
재밌어요? 뭐야?
<laughs>
저건 아니야? 어딘가.
안 돼.
왜요? 까비.
여자 혼자 전장이 될 수 없지.
와, 진짜 짜증나. 진짜로. 존나. 뺨 존나 세게 때리고 싶어. 여보세요?
수진이 가식이 많이 늘었는걸?
짜증나. 짜증나. 정신 나갔어. 우리 한쪽 집으로는 튀지 않을까? 우리 집이길 기도해야 돼. 한쪽 집으로는 튈 것 같은데? 제발.
빠빠라밤.
어디?
어머 씨발.
야! 건너, 건너, 바로, 바로, 바로. 운전하지 마, 님. 아, 미친, 그걸 왜 끌고 나와? 아유, 몰라.
Like 적토마.
일단 2번 핑 가.
후후!
아, 2번 핑 너무 투영이. 어디 가? 여기까지 가든가 아니면. 아니, 어디 가?
후후!
알아서 해. 시동 끄면 안 될까, 제발? 아니, 야.
어때? 이런 화끈한 남자.
이런 또라이가 또 있을까? 야, 야, 건너온다, 길.
어디?
2번 방향, 2번 방향, 2번 방향.
빵!
왜 써?
뭐 쏘라는 거 아니었어?
아니.
야, 저 위 하나, 위 하나, 위 하나, 위 하나 더, 위 하나 더.
아, 딴 데서 왔다.
하나!
뭐야, 위에도 많네?
수! 내군 이 게임은 내가 캐리하는 수밖에.
나 딴 팀한테 봤어.
아!
<laughs>
<laughs>
에.
대답이 그 모양이냐 근데? 아! 아, 씨, 너무 빨리 눌러.
에.
야, 여기, 나 여기 <laughs> 아씨.
아, 뭐하냐? 산옥이야? 아, 산옥이야?
나를 묶고 가둔다면 사랑도 묶인 채.
내리면 쏘든. 갑자기.
<laughs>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에서.
와, 이 다음 가사를 안다고? 레알 틀.
아니. <laughs>
<laughs> 여기까지밖에 모르는데 그 다음을 안다고?
아, 진짜 짜증나.
틀, 니, 틀, 니, 틀, 니, 틀, 니, 틀, 니.
아, 진짜 짜증나. 조용히 해, 그냥.
발로란트 해봤어?
어.
발로란트?
어.
해봤다는 거냐? <laughs> 아니면
어. 안 해봤다는 뜻.
안 해봤다고? 안 해봤다고?
뭐야?
아니 갑자기 생각났다고 임마.
네 생각이 나. 내.
네 본심은 말하지 마라.
아, 짜증나 진짜. <laughs> 짜증나.
아니 니가 그런 대사 갑자기 말한 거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도라이야. 내 네 생각이 나겠니?
가끔씩 하는 거 아니야?
아, 도라인가 봐. 아, 친다. 짜증나 죽겠네. 님 혹시 탄 많아요?
5탄?
네.
300발인데?
300발 있다고? 그러면 님 거 뺏으면 되겠다. 오케이. 나 탄이 없어서. 던질 것?
연막 하나, 화염병 하나.
아, 오케이. 내가 좀 주면 되겠다. 물물 교환합시다.
마 내가 네 짐이가.
응?
내가 네 가방이가.
누가 그렇대? 왜 혼자 찔려해?
미안.
<laughs>
주변에서 나 그렇게 대하더라고. 님 근데 스테바를 언제까지 파밍하세요?
님, 여기,
무슨 1자기장 오고 있을 때까지 파밍하고 계십니까?
<laughs> 알았어.
예? 지금 여기까지 파밍하는 동안 님 뭐함?
아니, 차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
하하, 아 내가?
그래.
난 오빠인데.
<laughs> 저놈의 오빠 부심은 언제까지 조를란지 진짜.
어? 나는 네 오빠인데 내가 해야 되는겨?
저 병이야. 내가 봤을 때 병이야, 형. 아, 개웃기다. 아니, 여기 오자면서 차 없잖아. 뭐 하자는 거야?
뭘?
이쪽 라인 왜 오자고 한 거지?
아, 키만 켜고 있었네?
배그는 차가 필수인데? 특히나 에란겔은.
수진아,
왜 오자고 한 거냐고.
오빠 에란겔 마스터야.
완전 차가 없잖아.
야, 진짜 없겠어?
뭐? 어딨는데?
니 찾아야지.
아, 저 오빠!
<laughs> 아니야. 아, 좀 기다려봐 임마. 좀 알았어, 나와. 알았어? 야, 이 구역에 차가 있을 거야, 알았지?
아니, 이제 원 오잖아. 어디?
아, 있을 거라고 임마!
아니, 그럼 언제 찾는데? 그럼 지금 가서 빨리 찾던가. 왜 거기서 그러고 있는데.
하하, 지금 찾으러 가고 있잖아.
진짜 개느려 터졌네. 기어가?
한마디만 더 하면 수익 손잡이 이제 머릿속에 꽂아버린다잉.
<laughs> 나 대탄 필요해.
야, 니 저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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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저기 버기 있어, 버기 있어, 버기 있어.
어디까지 또 걸어가?
그럼 새끼 어떻게 해, 새끼 그럼!
<laughs> 왜
아, 미안. 아니,
욕할 것까진 아닌데.
미안해, 미안, 미안. 니가 나고 헛소리 가지고.
왜 하나도 없어, 차가.
오고 있니? 언제 와?
아!
Come on, come on. Come on. 어디로 갔지?
아!
옆라인
아! 아!
나 홀소리겠다고, 씨발. 아, 배 아파. 아, 존나 배 아파, 진짜. 짜증나. 아, 미친놈.
이거 들어봐.
아, 막판이라고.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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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안 똑같. 아, 개짜증나. 아, 오른쪽에 차 있다.
뭐?
차 타. 아, 운전이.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앞에 차 있잖아.
야, 피 안 달았잖아. 이것도 기술이야, 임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지나가. 개짜증나. 옆에 오토바이. 아, 뭐하냐고.
와, 야.
뚫었잖아, 오토바이.
와, 아, 아, 야, 우, 우에, 우에, 문, 야, 문, 문, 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야! 야!
서진아, 거기는 살만하니? 난 지금 이승이 없어. 거기는 괜찮니? 너보다 먼저 간 이 오빠를 용서하렴. 이 존나 나쁜 새끼 나갔네. 바이바이.